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수능 특강 2021년 3강의 5번 수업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Practice a form of technological silence요. Technological silence. 기술적 침묵? 예, 침묵의 어떤 형태를 실행한다? 실행한다. 뭐 이 정도? 뭔 말인지 모르겠죠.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도록 하죠. There are people, 사람들이 있다. Who do not obsessively go after the latest digital devices. 자, 이 go after라는 표현은 말 그대로 뭐뭐 뒤를 쫓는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추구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목적어가 the latest digital device니까 최신 디지털 장비를 따라가지. 그러니까 obsessively는 되게 강박관념을 가지고 이런 뜻이죠. 강박적으로 이런 얘기예요. 이 단어 알아두시고. 강박적으로 뭔가 최신의 디지털 device를 쫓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그죠? 네, 새로운 거 나오면 무조건 바꾸고 사야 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뭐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는 아니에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taking their time before changing hardware. 하드웨어를 바꾸기 전에 그들의 시간을 갖는다. 그러니까 천천히 바꾼다 이런 얘기죠. 뭐 이런 사람이 있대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읽었었던 이 부분에서 technological silence라는 표현, 요게 약간 지금 이런 slow pace 이런 거랑 좀 연결되는 것 같죠. 그죠? There are even some people, 어떤 사람들도 있다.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who have a developed taste for vintage technology. 빈티지가 뭔지는 아시죠? 그러니까 과거로 돌아가는 거죠. 빈티지 스타일의 기술. 그러니까 not only for vintage decoration or fashion. 빈티지스러운 어떤 deco를 하거나, 그러니까 뭐 꾸미거나 아니면은 패션, 옷을 입거나 뭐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기술도 빈티지로 가는 사람이 있다. 갑자기 폴더폰을 사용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근데 이런 것들은요. None of these cases. None of는 전체 부정이죠. 이러한 경우에 어떤 것도 기술의 완전한 단념, ultimate도 궁극적인 단념 이런 단어는 꼭 알아두세요. 궁극적인 단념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기계를 바꿀 때 시간을 좀 들이는 사람, 그다음에 빈티지로 돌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기술을 완전히 단념하는 건 아니다. 아니고 but rather 오히려 temporary 일시적인 interruption. 원래 interruption은 방해란 뜻이지만 중지란 의미도 있는 거죠. 중지. 그러니까 이것을 사용하는 것에 대한 잠깐의 중지를 하는 것이다. 그리고 preference for slow pace니까 더 느린 속도에 대한 선호이다라는 거죠.
오케이? 자, 이 정도 됐나요? 사람들이 있는데 너무 기술의 발전에 있어서 다 따라가지 않는 사람들이 있고 이 사람들은 단념하는 것이 아니고 잠깐 멈춘 것이다. 뭐 이 정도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여기 가보죠. Whoever chooses slowness. 이게 whoever 절이 주어거든요. Whoever 절이 주어가 되면 누가 뭐뭐 하던지 간에 그 사람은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Whoever가 주어가 되면 누가 뭐뭐 하던지 간에 그 사람은. 자, 그러니까 whoever chooses slowness, 이 slowness, 느린 것을 선택하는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그 사람은 may indeed, 실제로 practice, 실행하는 것이다. 기술적인 침묵을. 오케이? 그러니까 기술적인 침묵을 하는 것이다. 잠깐 멈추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1번을 보시면요. Take a break from using technology. 기술을 사용하는 것으로부터 휴식을 취한다. 이게 아마 정답일 것 같아요. Disconnect oneself from work temporarily. 자, 이거 work만 아니면 딱 정답이거든요. 그러니까 disconnect는 약간 단절시키는 것이고 자기 스스로를 일시적으로, 영원히 그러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맞아요. 근데 work가 아니에요. 일하는 거랑 단념시키는 게 아니죠. 기술과 단념을 시키는 거죠. 단절을 시키는 거죠. 그죠? 그 common technology issue는 일반적인 기술적인 이슈를 고치는 거니까 아니고요. 과거의 패션과 디자인과 연관시키는 거. 자, 이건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지만 지금은 패션과 디자인 얘기가 아니고 기술 얘기죠. 전통적인 활동들과 기술을 접목시키는 거 당연히 아니죠. 정답은 1번이죠. 이해가죠? 이거는 처음에 해석이 조금 어려운데 해석을 잘 해보면은 뒤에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아시겠죠? 예, 해석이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5번 마칠게요.